반류
헐.
아 이제
주세요.
괜찮아요. 저 새끼 원래 저래요.
네?
<laughs> 어?
뭐가?
어?
뭐가, 뭐가? 뭐가? 뭐가?
제가 한 말인데 제가 저 새끼인가요?
아.
와, 진짜
<laughs> 아니.
아.
나빴다.
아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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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 야민이 아무리 저희가 편해졌다 그래도 저
아 아니,
그냥 잡아야겠다.
새끼는 좀.
안 되겠다.
아니 반류 반류가 했다며.
그냥 잡아야.
아.
반류가 했다며.
제가 제가
반류가
와, 오.
"화장실 만들어 오냐. 왜 이렇게 안 오냐. 영상통화 걸어봐야 되냐."
아니 근데 잠깐만요.
제- 제가 그런
<laughs>
잠깐만. 근데 잠깐만요.
얘기했는데.
영상 영상 통화는 걸면 안 되지 않아요? 화장실 화장실 간다고
<laughs>
<laughs>
나왔는데 영상 통화 걸면은 네 아니 내가
근데 그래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니 들어보세요.
네.
제가 그런 게 아니라 저기 계신 그 도샘님께서 "영상통화 한번 걸어봐라."
예.
하시길래 제가 "그럼 제 눈은 누가 보상해 주죠?"라고 물어봤어요.
예. 아. 아. <laughs> 아니 근데 정말 제가 그냥 미친놈처럼 그 상황에서 받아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
<laughs> 그러면
<laughs>
그거, 그거대로 사고지.
진짜 그거죠. 제 눈은 누가 보상해 주죠?
<laughs> <laughs>
씨발 이게 한 번 본 건 돌릴 수도 없는데 제 눈은 누가 보상해 주냐고요.
<laughs>
아이.